누구세요?
와, 성시경이다.
누구세요?
성시경이다. 와, 나의 성시경이다.
와.
와, 뭐 말했다. 나의 성시경.
<laughs>
야심한 밤에 성시경이 나한테 말했다.
아이고야.
<laughs> 아이고야, 이제. 말하는 성시경. 나에게 말하는 성시경. 뭐요?
힘들다. 예?
<laughs> 누가 힘들게 하는.
누군가 힘들게 하네요. <laughs>
<laughs>
왜 힘들어하세요?
그러게요. 왜 힘들게 하세요?
꼭 말하는 게 저희한테 말하는 것 같네요. 그러지 않겠지만.
저희라니요.
<laughs> 바로 선 긋는 거 봐. <laughs> 개웃기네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
와, 금방 목소리 뭐임?
우와, 방금 뭐임?
예?
약간 인간 레벨밖에 못해요.
왜 죽으셨죠?
동근 씨 목소리 집중하다고 못 들었죠.
게임에 절대 절대 집중을 할 수가 없는 목소리예요.
와, 말 더듬는 거 지금 당황해가지고.
신을 영접한 기분이랄까?
오버하지 마세요.
아.
Not over.
<laughs>
진짜 맞춰주기 힘들다.
동근 씨 근데 원피스 싫다더니 원피스 노래도 부르셨네요.
아, 아니, 어, 저거.
대원씨아이 정복을 해버린 거예요. 대원씨아이 공약집이지. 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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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<laughs> 통신 두절된 것 같은.
예? 예?
원피스 얘기만 하면 감동에 벅차가지고.
<laughs>
뭐가 없어졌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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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화를, 대화를 건 것은 이것을 위한 것이었지.
뭐가 없어지고 뭐가 만들고 있는데, 뭔가?
이 어리석은 것들.
존나 빠르네.
그, 핑님, 그 음식 위치 좀.
아니요, 이거 이렇게 안 하면 프로게이머 못해요.
했다. 저희
동근 씨가 일부러 어려운 캐릭터 연기하는 것처럼.
아,
<laughs> 술 먹고 야마토 신세 한탄하는 카이도 연기한 거임. 난, 나는 알 수 있음.
미치겠다, 진짜.
나는 알 수 있음. 엄마, 카이도한테 한 대 맞은 루피 소리.
<laughs> 진짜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<laughs> 존나 처맞네.
어?
<laughs>
아 얘 얘네 좀 나쁘다.
왜 이렇게 계속 열받는 판만 나오지?
피님 일해야 된다면서.
아 푹 쉬세요 빅님.
럼님 바빠요?
<laughs> 아, 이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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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.
차례인가?
진짜 깔끔하게 칼바람 한 판만 하고 갈래?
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
좋아요. 네, 선생님 잘 가시고요.
<laughs>
네.
<laughs>
미련 안 가지는 편. 오, 딱 들어오자마자 신고 피드백 뜨는 거 너무 기분 좋다.
신고 피드백이 뭐예요?
누구 신고하면은 신고 어,
신고한 거
아, 신고 피드백?
처리됐다고.
왜 친구를 피드백하는 줄 알았네. <laughs> 너는 내 목소리에 어울리지 않는 친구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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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무슨 소리들이야, 다들.
나, 나가라 우솝.
원피스에 더빙이 들어가는 거예요?
와, 이제 디스코드에서 듣는 게 아니고 유튜브나 네온씨아이 정치 방송에서 듣게 되는 거네.
정치방송이요?
정치 방송도요?
인정.
아니, 성우 테크트리 타는 줄 알았더니 괴벨스 테크트리 타는 거 아닌 그거? <laughs> 역시 미래 괴벨스.
미, 미래 개베스가 아니라고.
<laughs> 현재 괴벨스예요? 우리를 선동 중이었네.